급등주킬러 가족 여러분, 노래로 배우는 주식투자. 인생이든 무엇이든 가장 중요한 건 통찰력이죠. 차트를 보면 알 수 있어. 좋은 종목, 피해야 할 종목. 사기꾼의 말 달콤해 보여도 진심일까 거짓일까 꿰뚫는 눈빛. 중요한 순간에 빛이 나는 힘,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 한 번의 노력, 꾸준한 수익, 이게 바로 통찰력의 길. 라라라, 통찰력은 빛난다. 세상을 읽고 미래를 본다. 라라라, 급등주킬러와 함께 흔들리지 않는 투자로 가자. 20대의 어린 나이에 사업을 시작해 성공한 사람들, 직장만으로는 한계라 깨닫고 모험과 자존감 길을 열었지. 주식도 마찬가지, 통찰이 필요해. 믿고 단타 스윙 장기투자, 한 종목 몰빵 분산 투자 중 무엇을 택할지 먼저 정해야 해. 라라라, 통찰력은 빛난다. 세상을 읽고 미래를 본다. 라라라, 급등주킬러와 함께 흔들리지 않는 투자로 가자. 1억 2억 놓고 덤비지 마. 분할 매수 원칙을 잊지 마. 대형주냐 중소형주냐 답은 단순하지 않아. 보조 지표는 많을 필요 없어. 두세 개면 충분하지. 상반된 신호는 맘만 흔들어. 심플하게 원칙을 지켜라. 라라라, 통찰력은 빛난다. 세상을 읽고 미래를 본다. 라라라, 급등주킬러와 함께 성공 투자의 길로 가자. 많은 유튜버 속에서 길을 찾아 위험한 종목 스스로 걸러내야 해. 급등주킬러 가족 여러분, 구독 버튼 누르고 성공 투자하세요.